안녕하세요. 매미소리가 맴맴매 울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우리가 종종 가는 다이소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주도록 하려고 합니다. 다이소 화분이 굉장히 싸잖아요. 요거 2,000원 주고 제가 구입한 다이소 화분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중국 제품이라고 하지만 색감도 그렇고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다육이 화분으로 제가 쓰려고 두 개 사가지고 왔거든요. 정말 가성비 좋은 그런 다이소 화분 아닌가 싶어 가지고 제가 데리고 와서 어떤 아이를 심어줄까 하다가 가장 색감들이 예뻐지는 그런 아이들, 요 아이는 양진이고요. 요 양진 해오름 다육에서 제가 데리고 온 아이예요. 요건 양진이고요. 요거는 레드환타지아. 우리 찐이님께서 저보고 이거 정말 예뻐요 하시면서 저에게 추천해 주신 레드 환타지아예요. 그래서 요 아이를 요 두 다이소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흙은 제가 털고 올게요. 먼지가 많이 나서 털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난석과 저는 굵은 마사를 이렇게 안에다가 넣어 놓고요. 이거는 색깔이 약간 옥색빛 나는 그런 색깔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 양진이 약간 어두운 빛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안에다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마 다육맘들 아마 다이소에 가셔서 많이 구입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가끔 이렇게 우리 유튜브 보면 우리 다이소 화분들 많이 쓰시는 그런 영상을 많이 보거든요. 그런 것처럼 저도 이렇게 가서 다이소 화분 간혹 사온답니다. 근데 생각보다 사용하기도 편하고 가볍해서 가볍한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식재해 주면은 옷 입혀주면 굉장히 예쁘게 잘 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끔 이렇게 다이소 화분 종종 가서 구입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다이소 화분 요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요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색감도 그렇고 디자인도 수수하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다육맘들에게 다이소 화분 추천해 드립니다. 요 화분 2,000원에 구입했거든요. 네, 참 괜찮고 멋스러운 그런 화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심어주니까 더 이쁘잖아요. 요거 양진입니다. 요것도 올 가을이 되면 아주 예쁘게 아마 물들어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얼른 이제 예뻐지는 날만 남았잖아요. 이제 다육이가 점점 점점 이제 날씨 기온차가 생기면서 이제 다육이가 예뻐지는 일만 남았다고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요거는 레드환타지아입니다. 요 레드환타지아, 레드환타지아 이름에서 벌써 나는 예뻐요 라는 <laughs> 그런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색감이 나죠. 레드 색깔이 빨갛다라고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정말 예뻐지는 그런 다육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레드환타지아 요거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복토르는 소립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소립을 여기 뿌리까지 가급적이면 이렇게 해서 들어가지고 지금 말랑말랑해서 잎장이 부드러워요. 며칠 물을 안 줘서. 그렇기 때문에 깊숙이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복토를 해주시면 좋답니다. 요것도 들어서 45도. 그래야 밑에 우리 완교 같은 것도 지금 이렇게 훈탄을 넣기 때문에 물 주고 그러면 훈탄이나 펄라이트 같은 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마감토를 잘 해주시면 그런 것도 안 올라오고 참 좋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요거 레드환타지아랑 요거 이렇게 양진 오늘 이렇게 했는데요. 제가 요거 정리하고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